시작했어? 응. 안녕하세요. 문수건입니다. 오늘은 밤쌀을 만드는 과정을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에, 어제 이 조상님들 벌초를 다녀왔습니다. 묘에 조상님들 묘 별초를 다, 벌초를 다녀왔는데요. 할아버님 산소 바로 위에 예, 올밤, 올밤나무 한 그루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어제도 역시 밤이 많이 쏟아져 있었습니다. 쏟아져 있어가지고 그 우리 집사람 은숙이하고 같이 약 한 십오 킬로그램를 주워왔어요. 십오 킬로그램를 주워가지고 에, 요걸 밤쌀을 만들려면 먼저 밤을 약 끓는물에 약 삼 분간 정도, 삼 분 정도를 삶아야 됩니다. 그 삶는 원인은, 예, 밤은 그 주, 주워와서 알밤 상태로 놔두면은 벌레가 빨리 그 먹기 때문에 벌레가 많이 생깁니다. 그래서 삶는 것이고요. 예, 그리고 밤쌀을 만드는 과정은 밤을 이게 손작두, 이 손작두는 에, 약초를 자르는 약, 작두입니다. 이 자른, 약초를 자르는 작, 작두이기 때문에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. 자르실 때 특히 왼손을, 왼손을 주의하셔야 되고요. 이 삶은 밤을 물기를 빼가지고 약 절반, 이분의 일을 자릅니다. 이분의 일을 잘라가지고 하, 자르면은 이렇게 하얀 과육이 드러납니다. 이 하얀 과육을 나중에 하얀 과육은, 과육은 밤쌀이 드는 것이고요. 이 하얀 과육이 나온 밤을 과육이 있는 부분이 닿지 않게 이 껍질이 밤, 그 건조기 부분에 닿게 이렇게 전개를 합니다. 널어서 건조를 할 겁니다. 건조. 이게 소형 건조기판이에요. 건조를 약 사십, 사십오 도.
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. 아니야, 사십, 그래야 색깔이 이뻐.
아, 그, 그러니까 고온이 아니고 저온 상태로 오래 건조를 하면 할수록 이 밤쌀의 색깔이 아주 예쁘게 나옵니다. 색깔도 예쁘고요. 예, 밤쌀이 되는, 되면은 이렇게 과육에서 껍데기는 쏙 빠지고 이 과육만 쏙 빠집니다.
알맹이.
어디 갔어? 과육, 어디 갔지? 참, 아까 가져온 거.
이게 작년에 만든 이천십구 년도에 만든, 만든 밤쌀입니다. 이 알맹이를 이렇게 이렇게 밤쌀, 밤쌀입니다. 이게 밤쌀을 만들어서 밥에다 넣어서 밥을 지어 먹는 겁니다. 밥에다 넣을 때 약간 불려서 넣으면은 더 좋습니다. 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넣어서 드시고요. 좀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좀 적게 넣어서 드시면은 콩, 잡곡류하고 같이 넣어 드시면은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소형 건조기에 넣어서 이 이십사 시간 이상 건조를 해서 이렇게 누르면은 밤쌀이 톡 튀어나옵니다. 그렇게 해서 에, 밥을 일 년 내내 보관을 하면서 밥을 지어 드시면은 건강에도 좋고요. 이 밥맛도 아주 좋습니다. 이 건강, 이 밤에는 이 탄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좋은 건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죠? 그리고 밥맛도 아주 좋습니다. 예, 오늘은 이 밤을 가지고, 밤을 가지고 밤쌀을 만드는 과정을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